찬송가 301장입니다. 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사람들 불붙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사람들 불붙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에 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굳게 맡겨 벗을 날도 무장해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아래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사랑하는 하늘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올해 들어서 가장 추운 날 같아요. 이 추운 날에 새말, 즉 연말 2020년도 이제 내일 하루밖에 안 남은 이 시점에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도우셨고 또한 우리와 함께하고 있는지를 감사하면서 예배하는 저 여러분들 있습니다. 이 밤에도 넘치기를 예수 어려 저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사람을 세상을 볼 때 나의 하나님 그 태양을 보라 나를 사랑하 사람을 만족함이 없었는데 동아 풍아 백합화 예수 향기 향기 날리리. 할렐루야 할렐루야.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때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때 나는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리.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땐 나는 만족하겠네. 저기 빛나는 태양을 보라, 또 저기 서있는 산을 보아라. 천지 지으신 우리 여호와 나를 사랑하시네. 나의 하나님 한 분만으로 나는 만족하겠네. 사람을 보며 세상을 볼 땐 만족함이 없었네. 나의 하나님 그분을 볼 땐 나는 만족하겠네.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리. 할렐루야 아멘. 가시밭에 백합화 예수 향기 날리리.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렇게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일단 기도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말씀을 사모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1년 동안 지켜주시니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지킬 것을 생각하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순간마다 감사할 때에 감사의 조건들이 더 넘치게 하옵소서. 우리 자녀들의 앞길이 열려지게 하시고 우리 하늘비전교회 성도들 모든 가정 가정마다 더 행복하고 아름다운 일들이 열매 맺게 하옵소서. 말씀 가운데 임재하여 주셔서 말씀이 선포될 때에 그 말씀이 우리 심령에 새겨지고 우리 갈 길에 등불되게 하옵소서. 예배 모든 시정 우리 주님께 부탁합니다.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하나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7장, 사무엘상 7장 12절 말씀입니다. 제가 받들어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돌을 취하여 미스바와 센 사이에 세워 이르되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하고 그 이름을 에벤에셀이라 하니라. 아멘. 하늘비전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평안하십니까? 주님 안에서 참 평강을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난 1년을 돌아보면 참 다사다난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사다난한 일들이 다 한 가지 이슈에 다 묻혀버렸습니다. 그게 뭐라고요? 세계적으로 이렇게 유행이 되고 있는 코로나19 전염병 때문에 연초부터 지금까지 온 세계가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죽었고 또 아파하고 또 싸우고 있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지난 주간에 이러한 일들이 왜 왔을까 우리는 점검해 보았습니다.
믿는 자들이 예배를 소홀히 하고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업신여기고 했을 때에 이러한 일들이 있었던 것을 성경을 통해 우리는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보고 나의 신앙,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봐야 된다라는 생각을 또 말씀을 나눴던 기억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전염병은 우리 주님께서 직접 말씀하시기를 말세가 되면 이러저러한 많은 기근을 포함한 많은 일들이 일어날 텐데 전염병도 있겠다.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그때가 가까이 왔음을 우리는 징조를 통해서 또 이러한 일들을 통해서 살펴봐야 되고 나의 신앙을, 우리의 신앙을 한번 점검해 봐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대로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멘입니다. 말씀대로 살아 하나님께 영광을 올리며 사는 저와 여러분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돌이켜보건대 그 1년 동안 이런 수많은 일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내가 이 자리에 있음을 또한 여러분이 함께 호흡하고 있으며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건강이 있음을 또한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돕지 아니하시면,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코로나가 무섭고 참으로 무서운 그런 병 중에 병인 것은 사실인 것 같습니다. 그러나 그 코로나보다 더 무서운 것은 무엇이냐? 모든 생사화복의 주인공이신 하나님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그게 더 큰 재앙이라면 재앙입니다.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 하늘비전교회 성도들은 하나님이 나를, 여러분을 선택하셔서 예수님을 알게 하셨고 믿어지게 하셨고 영생을 허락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아멘입니까? 아멘입니다. 그래서 나는 영생을 소유한 자로 삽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영생을 소유한 자로 사는 것입니다.
한번 죽는 것은 정한 이치입니다. 그러나 그 뒤에는 심판이 있는데 예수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심판대 앞에서 오히려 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의의 면류관, 생명의 면류관, 영생의 면류관을 얻게 될 것입니다. 이미 예비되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은혜 중에 은혜요, 감사의 조건 중에 감사의 조건입니다. 오늘도 사고가 났다고 합니다. 작업하는 중에 굴삭기와 열차가 충돌해서 작업자 2명이 목숨을 잃었답니다. 참으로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심심한 위로와 또 유가족들에게 조의를 표합니다. 안타까운 일입니다. 그들이 정말 그런 일을 당할 줄 알고 오늘 아침에 출근했을까요? 알고 있느냐면 생사화복, 우리는 그것을 잊지 말아야. 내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 이것입니다. 먹든지 마시든지 합니다. 왜냐하면 오늘 본문에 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제사를 드리며 기념비를 세운 것이 에벤에셀입니다. 코로나19와 싸우며 지금까지 하나님이 지키셨고 보호하셨고 인도하셨고 앞으로 우리의 영혼을 영생에 안착시킬 그분의 그 은혜를 생각하며 에벤에셀 줄로 믿습니다. 어떤 풍파 속에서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지 아니하고 주님이 나와 함께 하고 있다는 사실을 하나님의 아들임을 선포하며 승리하며 사는 것입니다.
지금은 조금 어려워도 그럴수록 영광의 그날이 있기에 이렇게 딱 분양받았답니다. 남들 왜 그 집이 하며 노래 부르며 라고요. 영원한 본향은 어디입니까? 미국입니까? 셨고 보호하셨고 인도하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주실 것입니다. 그 영원한 사랑 은혜를 서로 나누는 내일 하루 남은 에서 새해를 맞이해서 축원합니다. 샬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오시고 영생토록 우리와 함께 하실 줄로 내가 믿어 오늘을 견디며 오늘 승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마무리 잘하게 하시고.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축복하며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영 하나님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는 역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을 함께하기로 가정 위에, 저들의 자녀들의 앞날 위에, 하늘비전교회 위에 이제로부터 여러분 이밤 또 복된 날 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